안녕하세요. 네, 이거까지 할 줄 몰랐다. 호수공원 왔어요. 한번 사봤어요, 가면. 네, 뭘 먹으려면 여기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네, 공원에서 그 연주회도 하고 있거든요. 저렇게 뒤에 보시면은 보이시죠? 그리고 요 앞으로 좀 있으면은 아홉 시 넘으면은 분수쇼도 해요. 곰탄이도 같이 나왔어요. 아, 아니네.
아니네. 그거 잘 모르겠고 매일, 매일 하는 것 같아요.
예, 매일 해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저봐 그냥 한 바퀴 돌고 올게, 타니 때문에.
어. 따다따다다. 아, 아. 아, 트로트보다 발라드가 더 낫었을 것 같은데. 어, 십 분 거리예요? 저희는 여기서 삼십 분 거리예요. 네, 단점은 주차장이 제대로 갖춰진 것 같지가 않아요, 여기. 그래서 길가에 다들 주차하시더라고요. 그래, 만들에.
십 분 거리래.
어. 어, 저희는 당진시 중앙이에요. 싸, 곤드레, 만드레.
아, 서산 카트락이에요? 저희는 당진, 대, 뭐냐, 대덕동 그쪽에 살아요. 먹자고목.
따라따라.
거기 밤에 오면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
네, 진짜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
집에 있는 것보다 나아요. 에어컨 켜는 것만큼은 아닌데 진짜 되게 바람도 시원하고 괜찮아요 지금. 낮에 보면 안 이쁘겠다. 확실히 해 떨어진 다음에 와야 돼 여기.
밤에 와야 돼, 밤에. 근데 여기는 밤에 봐야 이뻐. 낮에는 안 이쁠 것 같아.
지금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이십 분까지 해주는 게 마지막 타임이에요.
프로 오빠 어서와요.
프로가 프로다님 어서오세요. 야, 모기 엄청 많은데? 어, 이거 누구 노래였더라?
터보.
터보.
반갑지, 오빠가.
네, 안녕하세요.
여기 음악분수대.
당진에 있는 음악분수대라고 했어요. 거기 왔어요, 저희 지금. 은식님 어서오세요.
은식이님 반가워요. 어서와요.
선생님 반가워요.
아, 오타 났다. 분수대라고 썼다.
아, 못 찾았나봐요. 고쳤어요. 저봐 음료수 갖고 왔지?
어, 커피랑, 그, 아까 오렌지 주스 산 거.
맞네. 마지막 곡 같은데, 이제 이거.
어, 마지막 곡이야, 이게. 딱 봐도. 야, 목이 좋네, 많어.
나 아무 한 대, 한 대도 안 물렸는데.
난 물라고 계속 달라붙어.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함께 노래합시다.
거기 누워서 뭐하냐, 타나. 구루 오빠 수고했어요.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들어가세요.
저녁 맛있게 먹고요.
묻어버리고
다 보고 가시는데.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그니까 마지막 곡 같아. 이게 이십 분까지니까.
저, 왜?
부르지 마, 노래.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난 매일 수리아님 어서오세요.
이슬아, 어서와. 아, 매일, 아니, 이슬이, 아, 이슬이.
매일 수리야.
매수리아님, 어서오세요. 나 이슬인 줄 알았어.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네, 안녕하세요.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말해요.
식사는 하셨어요, 전부? 잘생겼죠? 킬러 형님 어서오세요.
나를 위해 웃음을 보여도 허탈한 표정 감출 순 없어. 힘없이 뒤돌아서 그대의 모습
수리아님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눈으로 바라만 보네. 나는 알고 있어요, 우리의 사랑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서로가 원한다 해도 순 없어.
그니까 제가 이거를 언제 들었냐면은
저 흘러가는 시간
유월달쯤인가 오월달쯤에 회사 형한테 여기 이거 있다고 들었거든요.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네, 저희도 오늘은 여기 처음 와봤어요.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여기 당진 음악분수대라고 치면 안 나오고, 어, 석문면 장구, 장고항리 천이십팔 번지인가? 거기로 치셔야 돼요. 내비에도 안 나오더라고요, 음악분수대 쳐도.
솔직히 거리상으로는 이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앞에서 차를 너무 천천히들 가시더라고요. 예, 장고항리 천이십팔 번지인가 그래요, 여기가. 천삼백팔 번지인가? 오, 오, 하이라이트 같은데? 예, 거의 근처에요. 장고항 근처에요, 딱 봐도.
어디서 갔었어?
저쪽으로 장고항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왜목마을 그 낮에 생방 켰었거든요. 가가지고 해변가에 사람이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오래 하니. 우리 인터넷으로 봤을 때 이십 분이라고 써 있었거든.
예. 한 일곱 시 사십 분 좀 넘어서 여기 밥 먹고 검색했는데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음악 분수쇼하고 그 다음 스케줄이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이십 분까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왔는데 어, 끝났나?
끝났네. 삼십 분이네.
아, 십 분 더 해준 것 같은데?